좌측으로 해서 저 소나무 옆으로 올라가겠습니다.
제이 연꽃바위에서 바라본 관악산 정상의 모습입니다. 이 토끼 굴로 기어 나와야 됩니다. 전에 몸무게가 육십칠 킬로그램 정도 나갔을 때는 가뿐히 통과했는데 지금은 몸무게가 칠십오 킬로그램 나가다 보니까 통과하는 게 좀 힘이 드는군요. 올라온 제이 연꽃바위가 내려다 보입니다. 이게 조수바위인데 아래에서 찍어야 조수바위처럼 보입니다. 올라와서 찍었더니 조수 같지가 않네요. 이무기 바위입니다. 여기서 좌측으로 조금 더 올라가면 국기봉이 보입니다. 깃대봉, 국기봉. 나무 사이로 지금 살짝 보이네요.
장군봉.
우리 앉아있는 돌아다니면 죽지도 않아. 아, 저도 인도 뭐. 진짜 참고.